램프의 정령.
램프의 정령 지니이고 세 가지 소원을 들어주지. 얼른 빌어, 빨리 빌어, 당장 빌어.
머리만 졸라 길어가지고 쫑알쫑알쫑알 시끄럽게 씨 진짜.
이미 타락했네. 많이 타락했어.
여러분, 램프의 정령, 지니를 아시나요? 그리고 그 지니가 세 가지 소원을 들어준다는 이야기는요. 넷플릭스 하반기 최고 기대작 더 글로리, 도깨비를 만든 김은숙 작가와 안길호 감독의 조합. 여기에 무려 팔 년 만에 다시 만난 김우빈과 수지가 역대급 비주얼을 선보입니다. 바로 드라마 다 이루어질지니 이야기입니다. 그런데 말입니다. 이 드라마의 설정이 심상치 않아요.
지니를 아시나요?
나는 램프의 정령 지니다. 그대들에게 익숙한 언어로는 사탄이야.
그냥 지니는 아니고 아주 나쁜 지니.
그대들에게 익숙한 언어로는 사탄이야. 네가 소원 세 개를 다 빌고 속박이 끝나면 그때 내가 널 죽여버릴 거거든.
꺼져. 이발소 나가.
우리가 알던 착한 램프의 요정이 아니랍니다. 예고편을 보고 가장 놀랐을 이 설정, 바로 램프의 요정 지니가 사탄이라는 겁니다. 사탄 지니, 즉 이블리스는 인간의 욕망을 타락시키는 존재입니다.
인간은 소원을 만났을 때 비로소 인간은 결국 어떤 방식으로
그는 소원을 들어줘야만 하는 경력단절 지니인데 그가 원하는 건 딱 하나, 내 소원 세 개야.
내가 원하는 네 소원
소원을 빌고 속박이 끝나면 그때 주인인 너를 죽여버리겠다는 무시무시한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.
네가 소원 세 개를 다 빌고
그런데 이 사탄 앞에 나타난 새 주인 가영은 어떤 인물일까요?
아름답고 이상한
나 오늘 예뻐. 예뻐.
반 사이코 인품 장애 거시기.
넌 대체 왜 그렇게 소원에 집착하는 건데? 내 첫 번째 소원으로 너부터 죽여줘?
그녀는 반사회적 인격장애 성향을 가진 소원이 딱히 필요 없는 감정결여 인간입니다. 이블리스가 아무리 얼른 빌어 빨리 빌어 하고 유혹해도 가영은 딱히 소원 같은 거 안 키운다고 라며 쫑알쫑알 시끄럽다고 신경도 쓰지 않죠. 욕망 없는 인간과 욕망을 유혹하는 사탄의 만남, 벌써부터 미친 케미가 예상됩니다. 이 드라마는 단순한 로맨틱 코미디를 넘어 더 깊은 이야기를 숨기고 있습니다. 사탄 대 사이코패스 케미, 한치의 양보도 없는 두 사람의 기싸움. 이블리스는 가영을 타락시키기 위해 욕망의 세계로 인도하려 하고 가영은 이블리스를 떼어내기 위해 목숨을 건 내기를 수락하는 이야기가 아닐까 추측됩니다. 화려한 영상미와 이국적인 배경. 배경을 살리기 위해 아랍에미리트 두바이에서 촬영을 진행했다고 합니다.
순순히 포기해?
알라딘을 모티브로 한 만큼 소소한 마법들도 보는 재미가 있을 것 같아요.
않은 게 생겼어.
숨겨진 서사. 예고편을 자세히 보면 지니의 형제 노상현 배우가 등장해 이블리스와 대립하고 램프를 가졌던 또 다른 사람들의 모습도 보입니다. 특히 가영의 대체 뭘 위해서 너랑 나를 만나게 한 건데 라는 대사는 이 드라마가 인간의 본성과 운명, 그리고 신의 뜻까지 파고드는 거대한 판타지 서사임을 암시합니다.
인간은 소원을 만났을 때 비로소
자, 어떠신가요? 치킨 광고 같다는 오해 뒤에 숨겨진 다 이루어질지니의 진짜 모습.
논란이 됐던 포스터와 예고편은 어쩌면 이 작품이 감추고 있던 진짜 이야기를 보여주기 위한 큰 그림이었을지도 모릅니다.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 다 이루어질지니는 시월 삼일 추석 연휴의 시작과 함께 공개됩니다. 이 드라마가 던진 질문에 어떤 답을 내놓을지 우리 함께 확인해 보시죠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. 다음에도 재밌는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.
자는 사람은 안 죽여. 자는 여기 동네에서 다들 같이 키웠은 게.
지지고 볶고 울고 웃고 흥하되 결국 멸망하지. 내가 주입하는 거야.
사탄이니까?
죽은 자는 못 살려. 미래로는 못 가. 애초에 제대로 된 소원이 존재하던가.
난 기가영의 소원이 의롭길 바래.
내 첫 번째 소원으로 너부터 죽여줘?
너의 욕망을 잘 들여다봐. 침착하게. 그분의 뜻이 뭔진 몰라도 그게 우리가 만난 이유라고 치던가.